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은 가을을 맞이해서 이 볼보 S90 티에잇을 타고서는 한번 캠핑을 가보려고 합니다. 그 스웨덴에서 휘게라는 라이프 스타일이 되게 각광받았었죠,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여기는 지금 평창인데 마침 휘게 포레스트라는 캠핑장이 있어서 거기를 지금 이 S90 티에잇을 타고서 가보려고 하고요. 어, 에스 구십이 어쨌거나 캠핑에 특화된 그런 엑스씨 구십이라든지 엑스씨 육십이라든지 에스유브이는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캠핑은 아니고 글램핑을 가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시죠. 티에잇 같은 경우는 이번에 배터리를 엄청 키웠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데도 배터리만 충분하면은 어, 이런 조용한 캠핑장에서 엔진 회전 없이 멈춰 있을 수 있죠. 굉장한 장점입니다. 배터리가 무려 이전보다 육십 퍼센트나 커져가지고 일 회 충전했을 적에 주행 가는 거리가 육십 킬로미터 정도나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그거보다는 이십 퍼센트 이상 더 가가지고 칠십 킬로미터 이상도 순수 전기로만 갔습니다. 이 S90 같은 경우는 트렁크가 또 큰 걸로도 아주 차주분들이 좋아하죠. 와, 이 깔맞춤한 센스 보이십니까? 가을 남자?
가방 좀 들어봐.
<laughs> 트렁크도 이렇게 깊어요. 여기 휘게 포레스트가 다 이렇게 차를 바로 다 댈 수 있게끔 해놨고요. 아유, 이건 또 여기 있었네. 아유, 보시면 와, 이런 숲이 엄청 잘 돼 있죠. 여긴 진짜 가족 단위로 오기에 진짜 좋은 것 같아. 음, 여기도 다 캠핑하실 수 있습니다. 이 소나무들 사이로. 이게 소나무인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이들 뛰어놀 수 있는 공간. 여기가 이제 kids zone과 no kids zone이 구분이 돼 있어가지고 이쪽은 다 키즈 존이고, 음, 차도 저렇게 바로 같이 할 수 있고, 와, 저쪽도 또 웰컴 센터가 저렇게 있고, 아, 저 안에까지도구나. 넓으네 엄청. 최고의 계절입니다, 진짜 캠핑하기. 또 휘게 포레스트 근처에는 숲도 굉장히 울창해서 드라이브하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친환경 자동차를 타고 왔는데 이 숲길을 안 달릴 수가 없죠. 이 S90 T8 같은 경우는 운전 재미도 어느 정도 있다고 할 수가 있는 게, 이 바탕이 되는 건 역시나 더해진 오십 마력 출력이거든요.
시속 백 킬로미터.
그리고 이전에 사백 마력일 때도 사실 사백오 마력일 때도 그 차가 아쉬운 건 없었는데, 이제는 특히나 이거 launch start가 되거든요. Launch control 해보면은 예상보다 그 제로백 수치보다도 더 빠르게 느껴져요. S90 T8 launch start 해볼게요.
파워, 브레이크 꾹. 오! 야. 게다가 이게 배터리 양만 있다고 한다면 지금 여기도 아주 산속 길인데 이런 곳에서는 진짜 그런 이산화탄소 배출 일 그램도 없이 아주 전기차처럼 자연보호에 앞장서는 기분으로 달릴 수가 있는 거죠. 또 한 가지 재밌는 게 얘가 이제 일반적인 드라이브 모드로 놓고 달리면 지금은 제가 하이브리드 그리고 배터리는 충전으로 놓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엑셀 on을 했다가 엑셀 off를 하게 되면은 타력 주행 있죠? 그 gliding 하는 게 엔진 브레이크가 아예 없어져 버려가지고 시속 백 킬로미터에서 그냥 안 떨어지는 수준이에요. 근데 이 기어 노브를 한번 당겨가지고 B 모드로 가게 되면, 그러니까 이 배터리 모드, 브레이크 모드로 가게 되면 엑셀 off하는 순간 감속되는 폭이 꽤 높아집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회생제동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 역시 이 주행 간에 배터리를 충전하는 데 꽤 도움을 주죠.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차의 모습을 활용할 수가 있고, 한번 파워로 가볼게요. 파워로 가면 엑셀의 민감도뿐만이 아니라 확실히 이 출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쓰는 그 움직임 때문에 한결 더 차는 쾌활하게 느껴집니다. 네, 지금 이제 에스 구십 티에잇을 타고서 산길을 타다가 어쩌다가 이제 살짝 오프로드를 만났는데, 비포장도로를 만났는데, 이게 전에도 느꼈었지만 이 에스 구십이 확실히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이나 진동 같은 게 상당히 잘 걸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신기하리만치 안 올라와요. 네. 뒷자리는 물론이고 운전자가 느끼는 것도 이 정도면은 뭐 정말 이 차 에어 서스펜션인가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잘 걸러냅니다. 그리고 소음적인 부분이 앞자리랑 뒷자리가 확실히 좀 차이가 있네요. 앞자리는 아주 아주 조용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 열에서는 뒷유리에서 들어오는 소리가 약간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뭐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요. 네, 이제 에스 구십 T eight all-wheel drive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얘가 뒤에는 그 비식스랑 다르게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거의 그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 심지어 물웅덩이라든지 방지턱 넘을 때조차도 탑승자에게 전해지는 게 거의 없어요. 그리고 지금 이 앞쪽 시트는 최대한 민 거거든요. 얘가 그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스탠다드 휠베이스랑 같은 거의 유사한 버금가는 실내 공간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어, 이 정도면 뭐 다리 꼬고 앉아 있어도 될 정도고. 이 버튼들로 모든 걸 조작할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앞 시트를 밀었다가 당겼다가 reclining까지도 모두 되는 거고, 그걸 가지고 그걸 요거 하나로 다 조작을 하죠. 그리고 이거는 rear glass sunshade, 그리고 이걸 당기면 파노라마 선루프, sunshade. 예. 그리고 창문 한번 당기면 이거. 그러니까 이 차는 거의 뭐 사람 모시고 다니기 최적화된 차예요. 다만 이제 티에잇 같은 경우는 여기에 송풍구는 없죠. B필러는 있습니다만 이게 배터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 그럼에도 이런 편의 장비들, 뭐 열선 시트라든지 통풍 시트는 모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차가 하이브리드 모드를 두고 다니면 정말 차가 내는 동력기관이라든지 구동기관에서 내는 사운드는 와, 진짜 조금이에요. 진짜 조용해요. 그리고 바깥에서 들어오는 소음조차도 이 이중접합유리나 이런 흡차음재 쓴 것 때문에 꽤 많이 차단이 되고, 다만 이 뒤통수 쪽에서 풍절음이 들어오는 건 소폭 있습니다. 예. 와, 이런 도로 이음매, 다리 이음매 지나갈 때도 그렇고, 지금 제 모습을 보시면 알겠지만 좌우 움직임, 그리고 또 아래 위 움직임, 이런 거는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싶을 만큼 잘 차단돼 있어요. 이 헤드레스트는 근데 뽑는 건 안 돼요, 조절은. 그래서 신장이 제 위로 지금 머리 공간이 한 주먹만큼 있는데 백구십 정도 되는 분이면 머리가 닿겠네. 예. 제 키는 백칠십팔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볼보 S90 T8 올휠 드라이브 리차지를 타고서 강원도 평창까지 와보니까 늘어난 배터리가 운전에 재미를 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어떤 자연 친화적인, 특히나 이런 자연환경 어우러진 곳에서는 더욱더 좀 운전자에게 만족감을 주는지 잘 알 수 있었습니다. S90 T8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시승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그때와는 다르게 가족들과 함께 글램핑까지 와서 경험을 해보니까 이 차로 누릴 수 있는 여유로운 그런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더 선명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